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양식이 무엇인가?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사 장의 이 배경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마리아를 가시다가 예수님이 고나여 우물가에 쉬고 있을 때 제자들은 동네에 먹을 것을 사러 갔습니다. 이때 우물가에 물을 길으러 나온 사마리아 여자와 예수님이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 전도를 했습니다. 그 후에 먹을 것을 사갖고 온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리는가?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분명히 하루 세 끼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진짜 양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양식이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로 이 양식의 어원적 의미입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양식이란 단어를 헬라어로 찾아보면은 이 양식은 천삼십삼 번에 브로마란 단어예요. 이 브로마란 단어는 고기란 뜻도 있고 양식, 먹을 것 이런 뜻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간 신령한 식물을 먹었는데 그 식물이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인데 이 만나를 주신 목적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양식 브로마는 하나님의 말씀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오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라. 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을 때 기쁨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인생을 살면서 세끼 음식을 먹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먹어야 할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이고 그것을 먹어야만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된 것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욥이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여기서 말하는 이 정한 음식이라는 것은 뭐냐? 정해진 목, 필요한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욥은 내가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한 음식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귀히 여겼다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 극심한 고난과 시험을 통해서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이 인정하는 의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이 고기와 음식도 프로마 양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위로부터 내려온 신령한 말씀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또 다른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두 종류의 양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자, 예수님은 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식이 두 종류가 있는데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썩을 양식이 우리가 먹는 이 삼시세끼 음식이 아니에요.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썩을 양식이 무엇입니까? 자, 이 썩을의 헬라어를 찾아보면 이 썩을 헬라어가 아폴리메넨. 자, 아폴리메넨인데 이 원형이 육백이십이 번에 아폴림이에요. 아폴림.
자, 이 아폴리미가 어떤 뜻이냐면 문자적으로 혹은 상징적으로 완전히 파괴하다, 또 재귀형으로 멸망하다, 잃다, 또 파괴하다, 죽다, 잃다, 손상시키다, 멸망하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썩을 양식은 완전히 파괴하고 죽이고 잃어버리게 하고 손상시키고 멸망시키는 양식을 말합니다. 이 썩을 양식을 먹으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지 못하고 죽게 되고 멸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썩을 양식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첫 아담과 하와가 먹었던 선악과가 바로 썩을, 아폴리멘의 썩을 양식이에요. 이 선악과를 어떤 사람은 사과다, 복숭아다, 뭐 과일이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선악과가 신약에 와서 뭐로 바뀝니까? 고린도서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뱀이 그 간계로, 요 뱀이 옛뱀이죠. 그런데 이 뱀이 뭐라고요? 옛뱀, 마귀, 사탄, 온천을 끼는 자예요. 그러니까 뱀이 뭘 이야기하는 것이냐? 마귀 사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뱀, 마귀, 사탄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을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뱀이 간계로 하와를 미혹해야 했다는 말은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랬을 때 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이런 부분에서 번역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εἰς Χριστόν이에요. 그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한 몸이 되지 못하게 하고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마음이 부패하게 되는데 이 부패하다의 단어가 시들다, 또 멸하다, 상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즉 썩을 양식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는 것이 썩을 양식을 먹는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지 못하고 멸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선악과가, 오늘날 선악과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고린도서 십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라. 여러분, 신약의 선악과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에요. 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지 못하게 합니다. 성경을 더 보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계명으로 바꾸어 가르치는 것도 선악과를 먹이는 것이고, 사탄의 역사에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속임수를 통해 사람들을 미혹하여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도 바로 선악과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마음이 부패하게 됩니다. 오늘날 세상으로부터 오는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게 만드는 가르침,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한 것이 바로 이 시대의 선악과요 썩을 양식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 아들의 삶을 살지 못하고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자, 이것을 헬라 원문에 맞게 번역을 하면 영생 안으로 들어가 영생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고 영생 안에 지속적으로 거하게 하는 양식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이 아는 것의 기노스코의 이 헬라어적인 의미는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의 만남이요, 하나님과의 교제와 사랑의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요, 그분 안에서 살아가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한 몸을 이룬 상태 안에 거하는 것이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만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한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자, 어떤 아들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누굽니까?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각자 각자에게 찾아와서 우리로 지각을 주사 참된 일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게 하는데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을 얻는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고 영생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세 번째, 예수님의 양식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예수님의 양식은 나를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 양식은 예수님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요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양식을 먹으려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의 뜻을 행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에게 보내신 자 중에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바로 뭐냐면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이 아들을 보고 믿는다고 했을 때 번역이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 안으로 들어가 아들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것을 현재 능동적으로 믿는 자가 영생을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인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다시 살려서 영생을 갖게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에스겔서 삼십칠 장을 보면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언했을 때 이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대언할 때 이 뼈 저 뼈가 들어맞고 가죽이 생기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태어날 때 하나님의 군대가 됐어요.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 들어가야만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하는데 어떤 모습으로 살아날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여기서 죽은 자들의 죽은 자들의 부활. 그래서 요 죽은 자가 그냥 죽은 자가 아니에요.
이 죽은 자가 뭐냐? 여기 죽은 자의 부활이 먼 미래에 이루어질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살았다나 실상은 죽은 자들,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현재 바뀌어지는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은 자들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 안에 현재 심고 썩지 아니할 것 안에 현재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 안에 현재 심고 영광스러운 것 안에 다시 현재 살아나며 약한 것 안에 현재 심고 강한 것 안에 현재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 안에 심고 신령한 몸 안에 다시 현재 살아나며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러분, 썩을 몸이요, 욕된 몸이요, 약한 몸이요, 육의 몸이었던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썩지 아니할 존재, 영광스러운 존재, 강한 존재, 신령한 존재로 현재 변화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래 사건이 아니라 현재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나는 육신의 존재가 아닌 영 안에 있는 존재다. 나는 하늘의 유업을 얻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진리가 점점 현실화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진 자들이 나올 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진짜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과 혼혈민족이기 때문에 부정한 자라고 하여 멸시할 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여인이 깨끗해짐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또 가서 전도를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을 때 이들이 예수님의 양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양식은 예수님에게 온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복음을 듣고 예수님 영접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이 예수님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주님과 연합한 저와 여러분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만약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여러분에게 한 사람도 보내주지 않으면 여러분도 양식을 먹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셨을 때 단순히 육의 양식, 새끼 밥을 먹지 않았다고만 생각한다면 아직도 성경을 혈과 육의 관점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침례받은 후 사십 일 금식 후에 마귀 사탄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예수님 침례 이전에도 하나님 아들이셨지만 공생애 이전의 삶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침례받은 후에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인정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그 후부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었기 때문에 날마다 하늘 양식을 먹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만 이런 삶을 사셔서는 안 되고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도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합니다. 주님 영접하고 주님과 연합해 한 몸을 이룬 우리들이 먹어야 할 양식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을 매일 먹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살았던 삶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나의 양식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의 양식이 되고 말씀이 육신이 된 결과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 대해서만 산 자, 죄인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만 하나님 인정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둘째, 일용할 양식을 매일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이야기했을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의 양식을 말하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영생의 존재가 되었을 때 그들이 바로 나의 일용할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일용할 양식, 즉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생명의 꼴을 주어 그들도 우리와 같은 영생의 존재가 되고 그리스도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그리스도에서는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로 세워주었을 때 그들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우리도 이 양식을 매일매일 먹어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공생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먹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